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산역에 도착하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부산 토박이로서 부산역 주변 맛집을 엄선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솔직히 부산역 앞은 맛집 불모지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that's no no. 숨겨진 보석 같은 곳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자, 그럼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Let's get it. 자, 첫 번째. 70년 전통의 화교만두 맛집 신발원입니다. 백종원 선생님도 인정한 그 맛. 군만두는 진짜 말해 뭐해요. 겉바속촉의 정석. 새우교자, 고기만두도 놓치지 마세요. 현지인들도 줄 서서 먹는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두 번째는 돼지국밥 러버들 모여라. 본전 돼지국밥입니다. 맑고 담백한 육수에 전구지 팍팍 넣어 먹으면 크. 아, 물론 취향에 따라 다대기 풀어서 얼큰하게 즐겨도 good. 부산역 근처에서 돼지국밥 하면 무조건 여기입니다, 여러분. 자, 이번엔 불백타임. 초량 원조 불백입니다. 여기는 24시간 영업이라 새벽에 갑자기 불백 땡길 때 가기 딱 좋아요. 40년 가까이 된 노포의 내공 한번 느껴보시라요. 네 번째, 만두 덕후들 또 모여라. 마가만두입니다. 생활의 달인에도 나왔대요. 저는 여기서 군만두랑 볶음밥 조합으로 자주 먹는데 진짜 후회 안 합니다. 부산역 5번 출구 바로 앞에 있으니 찾기도 쉬워요. 피자 없이는 못 살아 하시는 분들을 위해 이재모 피자 부산역점 갑니다. 토핑이 아주 그냥 흘러넘쳐요. 웨이팅은 기본이지만 기다린 보람이 있다는 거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여섯 번째는 시원한 게 땡길 때 딱 영동밀면입니다. 밀면이랑 돼지국밥 같이 파는 곳도 있으니 둘 다 먹고 싶다면 고민 말고 go go. 자, 이번엔 든든하게 백반 한상 부경불백입니다. 초량 전통시장에 있는데 여기도 24시간이에요. 돼지불고기, 동태탕, 김치찌개 뭘 먹어도 맛있습니다. 가성비 최고. 여덟 번째는 조금 특별한 곳, 온지라는 한방 카페입니다. 몸에 좋은 약차랑 탕약도 마실 수 있고 꿀케이크랑 국카롱도 팔아요. 부산역 바로 옆에 있으니 잠시 쉬어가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hot place 부산당입니다. 여기는 진짜 아이디어가 대박인 게 돼지국밥, 고로케, 비빔당면, 빵, 고등어버거 부산을 상징하는 음식들을 빵으로 만들었어요. 기념품으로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산역 주변 맛집을 알아봤습니다. 어때요? 부산역 이제 맛집 불모지라는 말은 쏙 들어갔죠? 이 외에도 차이나타운, 초량 전통시장 등 맛있는 곳들이 정말 많으니 부산역에 오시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맛있는 정보 들고 올게요. 안녕.